안녕하세요, 이무종입니다. 오늘은 암웨이 제품을 구매하면서 사업자 사본을 가지고 계시는 사업자분들께서 부가세 환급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부가세 환급을 받기 위해서는 사업자 사본을 본사에 등록을 해야 되는데요. 그 등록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팩스로 등록하는 방법과 현장에 등록하는 방법이 있어요. 일단 저에게 사업자 사본을 카톡이라든가 문자로 보내주시고 또 환급받으실 그 계정, 이메일 계정을 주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고요. 그러면 제품 구매하는 법 간단히, 자, 상단에 돋보기 표시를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필요하신 제품 더블 X라고 암웨이 베스트셀러죠. 더블 X를 누르시고 장바구니 한번 담아볼게요. 장바구니 담고 쇼핑 계속하게 나와요. 일단 지금은 샘플이니까 그냥 바로 장바구니 가기 이렇게 누르시면 장바구니 바로 이동합니다. 이동하는데 평소에도 그냥 누르시는 방법이 있어요. 장바구니만 이렇게 담으시고 여기 요걸 누르시면 자동으로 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주문하기를 누르시는 거예요. 주문하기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배달을 받으실 건지 픽업 받으실 건지, 자, 이제 배달로 한번 볼게요. 배달 누르시면 기존에 본인이 설정되어 있는 본인의 주소지가 나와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배송 보냈던 게 많으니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본인 거 말고 또 혹시 바꾸신다 라고 하시면 여기 새 배송지를 누르셔서 다른 배송지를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신용카드 자동이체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신용카드 자동이체 결제 버튼을 누르면 저는 이제 자동이체 등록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본인이 등록한 자동이체 번호 통장에서 바로 나가요. 신용카드로 바꿔놓으면 신용카드 정보를 입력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본인 핸드폰에 깔려 있으면 카드 앱이 안심결제를 하시고 카드 종류 선택 가능하시죠? 그리고 깔려있지 않고 그냥 번호를 누르실 거면 일반 결제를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혹시 법인카드라면 법인카드를 누르시고, 자, 정보를 입력하신다고 보셨을 때 하단 내려가시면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 이 부분이 여기에서 지금 필요하신 거 성에서 발부하셔야 되니까 요거를 누르시면 기존에 등록이 되어 있다면 이렇게 나와요. 제가 등록해 놓은 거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선택을 하자고요. 선택을 하면 선택됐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걸 누르시고 여기에 주문 확인을 누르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본인의 필요하신 거, 암웨이 제품을 구매하신 거에서 부가세가 발부가 돼요. 세금 계산서가 발부가 되어지시고, 그러면 사업자를 갖고 계신 분들은 10%의 부가세 환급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크세요. 이걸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